응.
우리 아니냐? 우리 아니냐고.
<laughs>
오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인사는 모르시는 것 같아요.
퇴근하신, 아니, 퇴, 퇴근하셨나?
어.
어? 소방기 구조.
소방교 또 위험하면 또 이분은 네, 과 인유공자.
야, 뭔가 흉상이 있는 걸로 봐서 국가과학기술인유공자. 오.
음, 네, 그냥 지나가는.
한문이네. 한국생명공학.
헐. <laughs> 지나갈까요?
<laughs> 여기까지.
어, 저런 저거 많이 봤잖아요.
어? 그래, 그래, 이거. 어? 야, 이게 그거네. 이게 그거네. 그치?
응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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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인가?
맞죠? 이거. 이중 나선 구조, 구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크게.
아, 이거다. 크게 보면.
그래. 어, 이건 맞네.
아, 디엔에이에 대해서 할 거구나. 디 삥, 삥.
디엔에이. 고마워.
아니에요.
아, 디엔에이 이중 나선 구조.
맞아요.
디엔에이에서 인간까지.
디엔에이 지시로 세포로부터 혈액, 근육, 뼈, 장기 등이 생긴다.
그렇죠. 세포의 핵 안에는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가 있으며, 그렇지.
핵.
인체 세포에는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완전한 디엔에이 암호가 들어있어.
맞아.
암호가 들어있대.
암호가 있다. 아, 오,
오. 아, 이거 배웠지? 모든 인간은 스물세 쌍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.
있다. 오, 이건 과학 시간 좀 기억이 나요.
음. 그치, 그치.
어.
그러면 이제 이거를 가위로 이렇게 오렸다 붙였다 한다라는 거 아니야?
가위로 이걸 오렸다 붙였다 한다고요?
붙였다는 아니어도 오린다는 거 아니야? 얘 오렸잖아, 지금.
근데 오릴 수가 있나? 일단은 보여야 오리지.
그건 그렇지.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그런 기술이 있겠지.
뭔가가 있는 거지. 음흠.
그래.